자, 그 다음에 정직과 원칙으로 승부하셔야 됩니다. 애터미는 정선 상약이에요. 애터미가 네트워크 마케팅이지만 수많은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들의 어, 이렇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또 이렇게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정직과 선함을 원칙으로 하고 지금까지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소탐대실하면 안 돼요. 작은 것에 욕심을 내면서 그 부정 그리고 부패 이런 것들을 자행하다가 보면 이 라인이 엄청나게 무너져 버리고 혼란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지금 만들어내려고 하냐면 로얄 클럽 이상들 등급을 매기겠대요. A, B, C, D, E, F까지 등급을 매기겠대요. 얼마나 지금 회장님이 결단을 하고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시냐면 등급제를 지금 만들겠대요. 왜냐하면 밑에 지금 이제 막 같이 시작한 이 일 년, 이 년 초기 사업자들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원칙을 지키면서 사업하려고 하는데 성공자들이 자꾸만 딴짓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자꾸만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생기고 원성이 생기고 민원이 들어오니까 성공자들 등급제를 만들겠다. 이렇게 지금 결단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특단의 조치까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센터는 지금 잘 하고 계시잖아요. 정직, 원칙 잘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지금처럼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남의 라인 절대 욕심 내지 마시고 남의 떡이 커 보여. 남의 떡이 커 보이지만 결코 내 거 아니에요. 먹을 수 없어요. 가져와 봐야 먹을 수 없어요. 먹었다가 채! 큰일 나. 그러니까 절대로 남의 라인 있는 거 욕심내지 마시고 내 걸로 족하시고 나한테 온 것으로 족하시고 나한테 온 이 라인을 잘 관리해가지고 잘 키워가지고 같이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셔야지 남한테 있는 거 절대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사업에 있어서 비즈니스에 있어서 이거 기본이에요. 글로벌 스탠다드도 정직과 원칙이잖아요. 애터미가 이제 백년 기업 돼야 되고 초일류 기업으로 가고 있는데 나 한 사람이 이런 것들을 위배해가지고 안 좋은 오점을 만들어버리면 절대 안 되잖아요. 명예의 전당도 못 들어갈 것이고 F등급 받으면 무슨 창피냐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성공을 하더라도 영예롭게 명예롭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성공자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우리가 정직과 원칙으로 승부를 하면서 사업을 진행하셔야 돼요. 그죠? 이렇게 정직과 원칙으로 사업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성공한 나의 미래를 기억해야 돼요. 성공한 나의 미래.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미래 기억 그리고 꿈 바라보기 기술이라고 하는 거예요. 꿈 바라보기 기술. 미래를 기억한다는 거 우리가 애터미를 통해서 처음 들었잖아요. 이성현 박사님 그리고 회장님을 통해서 처음 듣는 이야기야. 이거 획기적인 이야기예요. 우리 전두엽에는 이게 이상한 게 있대요. 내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거 그것을 내 뇌가 진짜인 줄 알고 인지를 한대. 현실로 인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한대요. 내 몸이 결국은 내 세포들이 그렇게 반응을 한대. 그래서 미래 기억하라는 책도 있어. 미래 기억이라는 책도 있으니까 궁금하면 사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볼 필요 없잖아. 이성인 박사님이 다 기억 강의해 주시고 우리 회장님이 다 강의해 주시는데 뭐하러 그냥 비싸게 그냥 돈을 사서 들여가지고 책을 봐요. 그러니까요. 아무런 그냥 무슨 의미 없는 그런 걸 만들어내가지고 강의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래를 기억하는 거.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을 상상하시든지 그 모습을 미리 가가지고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 모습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나의 모습이. 여러분들이 십억짜리 되고 싶으시다며. 그죠? 십억짜리 되고 싶다고 하는데 오늘 나의 복장은 시장에서 콩나물 팔고 있는 복장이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나는 오억짜리가 된대. 내가 오억짜리야 그러면 난 오억짜리면 연봉 오억짜리면 얼마나 많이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장에서 두부 팔고 있는 모습이야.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져야 돼. 우리는 움직이는 기업이에요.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움직이는 기업이다. 나는 움직이는 기업이에요. 연예인들 보세요. 연예인들. 이영애, 뭐 고현정, 이나영, 원빈, 장동건, 뭐 김수영 이런 애들 뭐라 그래. 이런 사람들. 움직이는 기업이라 그래요. 백억씩 움직여 막 백억씩 막 걸어다니면 백억짜리야. 그렇죠. 여러분도 십억짜리가 되고 싶으시다며 여러분들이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어머 십억짜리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어머 십억이 뛰었다. 어머 십억이 움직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미 내 기억 가운데 내 몸이 내 모든 행동이 바뀌어갈 수 있도록 이미 벌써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미나 때 복장을 바꾸자. 복장을 바꾸자라는 얘기를 해. 그리고 출근할 때 복장을 바꾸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나는 십억짜리잖아. 난 이십억짜리잖아요. 난 백억짜리잖아. 그러면 내 복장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싼 옷을 사 입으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결혼식장 갈 때 옷 깔끔하게 입고 가시잖아요. 결혼식 갈 때 옷 깔끔하게 입고 가시잖아. 집에서 그냥 잠자고 일어난 추리닝 바람으로 가시지 않잖아요. 근데 출근하는 거 보면 추리닝 입고 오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좀 이런 모습들을 바꿔가자는 거지. 최소한 결혼식장 갈 때 하는 그런 복장으로는 좀 하고 출근을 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당당하게 아, 이분 비즈니스 하는 분이구나. 사업하는 분이구나 하는 그런 확신이 들고 커리어가 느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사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파트너 가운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누구를 만나러 갔대. 미팅하러 갔대요. 두 사람이 미팅을 하러 갔는데 아우, 딱 미팅을 하고 나서 그분이 그러더래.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그러더래요. 뭔데요? 그랬더니 근데 애터미가 다 좋은데 어 진짜 보니까 진짜 돈도 벌 수 있고 연금도 만들 수 있어서 하고 싶어요. 저 욕심이 나네요. 그런데요, 사장님 같은 분들하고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더래요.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왜요? 제가 뭐 실수했어요? 그랬대. 아니 사장님들이 복장을 보니까 아니 무슨 패딩 잠바 입고 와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자고 그래요. A사나 N사나 H사는요 이렇게 저한테 안 왔어요. 깔끔하게 수트 입고 오고 정장 입고 오고 투피스 입고 와서 나한테 비즈니스 하자고 그랬지. 그래도 나 안 하겠다고 거절했는데 애터미는 들어보니까 진짜 좋아. 다른 회사에 비해서 진짜 돈 될 것 같아요. 성공할 것 같아. 그런데 사장님들하고는 사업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새겨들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미팅을 하러 갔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들었다면 어떻겠느냐고요. 그래서 우리는 복장을 바꾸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누구를 만날지 몰라. 누구를 입을 통해서 어떤 말을 듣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나의 이 외적인 자세를 통해서 어떤 말을 듣고 어떤 평가를 들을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내가 아침에 나올 때 거울 한 번 더 봐야 되고 머리에 힘도 좀 더 줘야 되고 그리고 옷도 좀 깔끔하게 입고 와야 되고 신발도 털신 신고 싶지만 구두 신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구두 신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정장 입으면 대단히 불편해요. 하이힐 신으면 다리 아프고 발 아프고 너무 불편해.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만날 사람을 위해서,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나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매일 이렇게 정장을 입고 나오는 거예요. 왜? 나는 움직이는 기업이니까. 나는 움직이는 기업이니까. 나는 이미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성공자의 삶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를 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불편해도 정장을 입는 것이고 다리 아파도 하이힐을 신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나의 미래 기억이에요. 공감하시나요? 이게 나의 미래의 기억이에요. 이게. 이게 나의 미래의 기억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될지 내 미래 삼 년 후, 오 년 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라고요. 어떤 날, 어느 날 어떤 분이 제 사 년 전의 사진을 카톡방에다 툭 올려놨더라고요. 깜짝 놀랐잖아. 어머, 깜짝 놀랐잖아요. 누구야? <laughs> 어머, 자세히 보니까 박애란이야. <laughs> 어머, 깜짝 놀랐잖아요. 어, 그래서 그걸 딱 보니까 어머, 놀래라. <laughs> 어머, 내가 사 년 전에 이 모습이었구나. 그걸 딱 보니까 그때 모습하고 오늘 내 모습하고 완전히 비교가 되는 거예요.
어머, 내가 사 년 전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좀 입고 다닐걸. 어머, 조금 더 신경 쓰고 좀 할걸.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야, 진짜 개과천선했다. 박애란. <laughs> 환골탈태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 본부장님, 본부장님의 지금 멋진 모습을 좀 상상했는데 완전 확 깼어요. <laughs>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사람의 과거가 없이 오늘 제가 이 모습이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내비두라 그랬어. 그 사진 다 삭제하겠대. 그냥 내비두세요. 그것도 추억이니까. 내비두세요. 나도 그랬다. 이 박애란이라는 사람도 사 년 전에는 저렇게 소망 없는 모습이었다. 그런데 성공자가 되고 나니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거. 이게 before after잖아요. 이게 완전 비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다 지워버리고 싶고 그냥 막 하고 싶지만 내 파트너들을 생각하면 놔두라고, 놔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삼 년 후, 사 년 후에 이런 파트너들이 지금의 모습 사진 찍어놓은 거 다 있어요. <laughs> 그거를 카톡방에 어느 날 별안간 확 올려버린다니까요. <laughs> 그러면 딱 보고 에, 누구야? 어머, 내가 사 년 전에 이랬구나. 삼 년 전에 이랬구나. 깜짝 놀란다니까요. 그래서 어, 물론 그 모습도 재밌어요. 추억이고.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모습이 조금 더 달라지고 바뀌어진다면 누구를 만나도 와, 사장님하고 같이 하고 싶어요. 저 다른 사람하고 하고 싶지 않아요. 사장님하고 애터미 사업하고 싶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도 바꾸고 외적인 자세도 바꾸면서 멋진 성공자의 모습으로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오늘보다도 내일이 더 멋지고 또 일 년 후, 삼 년 후에 여러분들도 멋진 성공자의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될 줄을 믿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